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여러분 벌써 여름이 무더위가 금방 시작됐죠. 그리고 장마도 금방 왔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금 힘들게 지내고 계시지 않을까. 특히나 저는 막 뉴스에서 막 쪽방촌에 사시는 분들 보면 거기에 막 진짜 평수도 작은데 더위가 막 엄청 오른다고 하잖아요. 지금 이게 이 무더위가 우리나라의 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너무 심각해져서 지구 환경 문화 환경에도 조금 너무 기온이 상승이 돼서 해수면도 상승이 된다 그러고, 그런데 제가 자꾸 느껴지는 건 이것보다도 더 큰 폭염이나 이런 게 많이 남아있을 것 같은, 또 비의 피해, 옛날에 막, 막 침수 피해 이런 거 나오면 진짜 마음 아프잖아요. 막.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도 하셔야 되는 것도 있고, 이거는 천재지변이기 때문에 하늘의 어떤 벌을 피할 수도 없는 거고요. 어떻게 칠월 달이 좀 팔월 달이 여러분들이 좀 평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뱀띠분들, 뱀띠분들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유월 운세를 이제 봐드렸을 때 아래에 이제 사연 적어주신 분들 중에 한 분이라도 추첨을 해가지고 제가 오반기 공수를 드린다고 약속을 드렸던 부분이 있으니까 딱 한 분만, 유월 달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한 분만 제가 추천해 볼게요. 아이디는 신마인이에요. 신마인. 저는 칠십칠 년 유월 이십일입니다. 저도 이번에 진짜 중박이라도 먹어야 합니다. 자, 신마인님인데 이게 실명은 아니신겠죠? 어쨌든 여쭤볼게요. 칠십칠 년이다. 다 정사생이랍니다. 유월은 스무날에 이번에 중박이라도 먹어야 된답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이 짧으면 사실 신령님께 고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뭐 제가 봤을 땐 뭐 도박하시는 분은 아닐 거 아니에요. 어떤 주식에서라도 제가 중박, 아니면 내가 무슨 어디다 투자를 했을 때 중박이라도 먹어야 된다라는 얘기는, 자, 정사생의 유월은 스무날이랍니다. 신령님들 수위에서 오늘은 다 오방기로 보여주시고, 자, 요렇게 나왔어요. 파란색, 하얀색. 본인은 자, 정사생이시잖아요. 올해가 참 힘들었어요. 그리고 금전적으로 손해를 굉장히 많이 보신 분이네요. 귀가 얇다는 소리가 먼저 나오고요. 일단 저 본인 진짜 성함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신마인님이라고 <laughs> 할게요. 그냥 신마인님을 느낌을 그냥 정사생으로 보면 본인은 좀 귀가 얇아서 손해를 많이 봤고요. 또 투자수로는 돈 번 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 중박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본인이 정말 중박이라도 먹어야 된다고 하면 올해 하반기쯤에는 뭐가 시기가 오긴 오는데요. 본인이 놓칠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는 이거를 남의 말만 듣지 말고 어쨌든 본인의 운기에 따라서, 그리고 이게 주식인지 건물인지 어디 토지에 뭐 아니면 사업에 어떻게 투자를 하신지를 모르니까 제가 그냥 중박이 된다고 하니까 그냥 물어본 거예요. 하반기에 그런 기회가 오긴 온대요. 근데 남의 말을 듣지 말라, 이런 공수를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뱀띠 여러분들, 올해 칠월이 한참 더울 때죠. 그래서 많이 건강들도 유의를 하셔야 되는데, 뱀띠 여러분들이 올해 하반 그 이제 칠월이 시작되면서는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바쁘게 움직여지실 일들이 많대요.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식이 희소식인 건데, 바빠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손님이 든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바빠짐에 의해서 특히나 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바빠지는 게 싫어질 수도 있죠. 그냥 똑같은 월급 받는데 바빠지는 거는 일은 많고 돈은 똑같다 이런 얘기니까. 근데 바빠지기는 바빠지나, 자, 장사하시는 분들은 돈을 조금 더 벌게 될 것이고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스트레스가 조금 높아진다, 칠월 달에. 그리고 남들의 빈자리 공백을 내가 채워야 되고, 되기 때문에 어, 어려운 부-, 부분들이 생기고 실수가 생긴다. 내가 일에 있어서 이런 공수를 드리고 싶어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꼭 희한하게 내가 한 말도 아닌데 내가 한 말처럼 구설이 돈다, 이런 얘기를 들은 거 보니까 주변에 누군가가 이간질을 잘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뱀띠 여러분들 주변에. 그래서 내가 하지도 않은 말을 내가 한 말처럼 얘기를 하고 되게 과장되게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해서 내가 조금 사람들의 도마 위에 오를 일이 있다. 그걸 내가 나중에 알게 된다. 내 뒷담화, 내 뒷담화들을 내가 듣게 된다, 내 귀로. 이런 일들이 있고요. 또 뱀띠 여러분들도 이제 매매 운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요새 진짜 점사 보면요, 반 이상인 것 같아요. 제 체감상. 거의 매매 때문에. 매매 때문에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매매는 진짜 힘들어요. 이게 이 나라에서 법을 많이 풀어주고 지금 어떻게 뭐 다주택자한테도 시한 한기도 늘려주고 또 역전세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전세 사기꾼이 막 이렇게 드러났잖아요. 수면 위로 희대의 사기꾼 막 이백 몇십 빌라, 빌라가 뭐 막 이백 몇십 채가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것들 뉴스로 많이 보셨죠. 그래서 일단은 역전세는 피하기가 힘들 것 같이 보여요. 그래서 새로운 세, 세입자를 구할 때는 내가 세입, 내가 문서를 갖고 있는 게 매매를 하고 싶지만 매매는 좀 힘들고, 새로운 세입자로 인해서 내가 조금 손해를 보지만 또 어디서 대출을 끌어다가 그 전 세입자한테 맞춰줘야 되는 돈이 있겠지만 어떻게 어떻게 구사일생으로 넘어가시는 뱀띠 여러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또 아까 인간관계 때문에 구설 때문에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집안의 상문도 보여요. 집안에 아프신 분, 갑자기 쓰러지신다든지 돌아가실 분, 귀로 듣는 것도 상문이라고 그랬어요, 옛말에.
야, 누가 누가 돌아가셨댄다 이런 얘기 분명히 들으실 일들이 있고, 또 상문이 들으면 또 본인들이 기분이 찝찝할 것이고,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 조심하셔야 되고요. 상문 드신 분들은 특히나 운전할 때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요. 뱀띠 여러분들이 금전의 운기가 좋아진다고 해서 칠월 달이 행복한 것 같지가 않아요. 여러 가지 사고도 있고요. 우환도 있고 스트레스가 많아진다. 회사 다니시는 분들 특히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요. 지금 일도 힘들어요. 일도 힘들고 내가 지금 하고 있, 지금 맡은 일도 어렵고 복잡하고 짜증나는데, 이게 만약에 대인 관계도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은행 다니시는 분들은 업무가 엄청 많잖아요. 근데 사람도 보셔야 되죠. 그리고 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을 제가 얘기를 드리면, 이렇게 사람을 상대해야 되는 업무를 보셔야 되는 분들이 진상 고객을 만-, 만날 일이 굉장히 많고요. 나의 실수나 어떤 고객과의 다툼으로 인해서 시말서처럼 꼭 내가 힘든 부분들, 구설에 올라올 수밖에 없는 일들, 이런 일을 못 피해간다, 피하지 못한다. 그래서 마음이 많이 힘들다. 스트레스가 극도에 올라와 있는 칠월이 될 수가 있어요. 뱀띠 여러분들께 좋은 공수, 잘 된다, 복 있다, 돈 많이 번다, 행복하다 이런 얘기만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그런 공수도 뭐 돈은 어떤 식으로든 조금씩은 더 번다고 하니까 바빠진다는 건 돈을 좀 번다는 얘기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짜증나고 불쾌지수가 높아지는 칠월 한 달이고, 또 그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보실 수도 있는 칠월인데 건강 잘 챙기시는 칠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에요. 여러분들께서 음력 생년월일 그리고 성함, 성함이 싫으시면요. 어디 성씨, 뭐 경주 최씨예요, 뭐 광산김씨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음력 생년월일, 성씨, 남잔지 여잔지, 그리고 고민이 되시는 점을 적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계축생 오월 일일 음력 생일, 그리고 전주 최씨의 남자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너무 좋았는데 건강운이요, 뭐, <laughs> 재물운이요, 이래버리면 사실 해드릴 공수가 굉장히 없어요. 약간 디테일한 사연이 당첨되시기가 굉장히 좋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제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깨비도령이었습니다.